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야하는 이유. 여러분은 지금 운동을 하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어떤 운동을 어디서 하고 계시나요? 보통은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헬스장에 가서는 어떤 운동을 하고 계시나요? 러닝머신, 실내 자전거, stepper, 천국의 계단 등으로 유산소를 하고 웨이트 트레이닝은 주로 머신을 통하여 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왜 하고 계시나요? 몸짱이 되기 위해, 건강을 위해, 새해 새로운 마음가짐 등의 이유로 운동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이 무거운 쇳덩이를 이러한 이유로만 들고 운동하기에는 너무 무료하고 심심하지 않으신가요? 이제부터는 그냥 하지 마시고 좀 더 의미를 두고 하시는 것은 어떨까요? 트레이닝 원리를 가지고 운동을 하신다면 운동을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으며 근육의 성장이나 다이어트에도 훨씬 더 효과적일 겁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이유 중 첫 번째는 체력을 키우기 위해서 많이들 하고 계실 겁니다. 체력은 제 생각으로는 근력 플러스 근지구력입니다. 근력은 근육의 힘을 말합니다. 3대 운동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스쿼트, 숄더 프레스의 무게를 얼마나 들 수 있는지 예를 들 수 있습니다. 근지구력은 근육이 같은 무게를 얼마나 오랫동안 수행할 수 있는지를 얘기합니다. 근지구력은 팔굽혀펴기, 턱걸이, 윗몸 일으키기, 버피 테스트를 얼마나 오랫동안 수행할 수 있는지 예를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체력은 왜 키워야 할까요? 일상생활에서 체력에 딸려서 더 이상은 못하겠네라는 말은 한 번씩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상생활을 무난하게 영위하기 위함으로 운동을 하는 겁니다. 체력이 좋다면 일상생활을 수월하게 해주며 퇴근 후에도 어떤 취미들을 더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근육이 발달함으로 외부에 대한 방어가 수월합니다. 뼈와 관절에 대하여 생각해보면 뼈는 우리 신체에서 계속 없어지고 생성되고를 반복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나이가 들어가면서 뼈세포는 생성되는 것보다 없어지는 수가 많아집니다. 이때 뼈에 충격을 주면 뼈세포의 활성화로 좀 더 많은 수가 생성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뼈에 충격을 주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망치 같은 거로 자기 신체를 두드리면 될까요? 말도 안 되지요. 근육으로 덮어진 뼈에 충격을 직접 주는 방법은 없습니다. 뼈를 둘러싸고 있는 근육에 자극을 주는 겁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 근육에 자극을 주고 뼈가 무게를 지탱하게 함으로 뼈까지 자극을 주게 합니다. 요즘은 젊은 분들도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비타민 D, 칼슘, 우유를 많이 먹어 뼈의 골밀도를 높이는 방법보다 더 생산적인 일인 것 같습니다. 비만은 어떨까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다이어트입니다. 혹시 인스턴트나 자극적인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켜 드시지 않으신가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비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을 잘 맞춰서 식사를 하시면 다행이지만 우리는 보통 하루에 3끼를 적절하게 먹지 못합니다. 아침은 보통 굶고 점심 저녁에 한꺼번에 필요한 칼로리를 다 채우려고 할 겁니다. 내 의지가 아닌 우리 몸이 원하기 때문에 그만 먹어야지 하면서도 계속 입으로 음식이 들어가는 현상 말입니다. 기초 대사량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흔히 체성분 인바디 분석을 해보면 본인의 기초 대사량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기초 대사량이란 본인이 하루 동안 사용하는 칼로리의 양을 말하지요. 가만히 있어도 내 몸에서 사용되는 칼로리의 양입니다. 활동이 많은 사람은 그래서 금방 배가 고파지겠지요. 기초 대사량을 높이면 내 몸에서 가만히 있어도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기초 대사량을 높이는 방법은 근육량을 늘리는 것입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 근육량이 높아지고 운동을 함으로써 칼로리는 더 사용됩니다. 저는 관절의 안정성을 주기 위해서도 웨이트 트레이닝을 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야 하는 네 번째 이유는 몸의 안정성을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겉근육과 속근육이 잘 버티게 하는 운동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육이 늘어날 때 천천히 버티며 이완되는 수축을 신장성 수축이라고 하는데 이런 트레이닝이 버티는 힘을 키워 몸의 안정성을 좋아지게 합니다. 또한 weight training 중 프리 웨이트는 등장성 수축만 하는 게 아니고 버티며 늘려주는 신장성 수축과 힘을 주고 버티는 등척성 수축도 동시에 필요합니다. 힘을 주고 버티는 속 근육도 트레이닝해야 몸이 흔들리지 않고 안정성 있게 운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weight training 말고 다른 스포츠를 즐기고 계신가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야 하는 다섯 번째 이유는 다른 스포츠를 잘하기 위한 보조수단으로의 웨이트 트레이닝입니다. 유도, 레슬링, 축구, 농구 등등 스포츠 선수들도 몸의 순발력과 파워를 키우기 위해 웨이트 트레이닝을 보조로 트레이닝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많습니다. 너무 웨이트 트레이닝에 심취하시면 관절에 무리가 심하게 갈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로 트레이닝을 오래 지속할 경우 몸에 불균형이 생기며 나중에 큰 부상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꼭 건강을 위한 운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것은 적당히, 욕심은 금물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야하는 이유를 설명하였습니다. 여성분들이나 미용을 위해 운동하시는 분들은 근육이 생길까봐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적당히 가볍게 하면 여성분도 그렇게 우람하게 근육이 생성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골격이 잘 자리를 잡아 훨씬 더 탄력있고 안정성 있는 몸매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웨이트 트레이닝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상 때문에 웨이트 트레이닝을 기피하시는 분들은 전문가나 숙련된 트레이너에게 정확하게 운동을 배우시고 운동 루틴에 프리 웨이트를 추가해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